이거 폭 정확히 1번 다 까봐. 길어. 니가 간 거야? 아니지?
네.
내가 갔어.
짧아 이 씨발. 폭 존나 못 가네. 양딱 같은 팀원들 씨발 그냥 폭 하나 제대로 못 가네 그냥.
3번 라인에 3마리. 정확히 3번에 1마리.
급한 쪽이다. 3번 쪽.
야 4번에 셋. 노원패 노원패.
저 식생 때문에 안 보여요.
하나 기절. 여기 기절.
나이스. 기절이에요. 3번. 하나 더.
3번 차 쪽에도 하나 있었는데, 3번 차.
응, 차 쪽에 내가 기절시켰어.
아, 나이스. 셋 보였는데.
확킬이고.
몇 짜면서 출발한다.
응.
위로 올린다.
사원핑 쪽으로 올리는 중.
여기까지 올렸어. 이렇게 돈다. 웨이 쪽으로.
이씨, 이 맛있는 친구들 뭐냐?
그걸 바뀌었고.
파란산 차 간 거 있지?
네, 갔어요. 출발했어요.
우리도 파란산으로 가자.
네. 앞에 차지네. 벙커 쪽으로. 벙커 지나갔다. 삼각형 쪽 간다.
산행에도 있었어.
네.
우리 시동 끄고 도로가 내려가자.
가게. 그냥 뮤트.
이거 그 도로가 사이에서 싸우고 있거든? 보이지?
와우.
응. 1번.
형 붙어요. 당근. 바로 앞에.
아, 무슨 기절이야.
2번 기절.
여기 포능에도 있어.
기절이야. 2번 기절, 현 2번 기절.
가게.
폭 하나 쏘실게. 길게.
확인.
아, 더 넘길게, 폭.
호능 쳐다보는 거 조심해라.
끝에 쪽에 있다.
끝났어.
나이스.
나이스.
끝났고 멀리. 지금 핑해. 1번 핑. 이거 단차 먹어야 될 듯, 이거? 그거 웬만하면 이쪽 라인, 이쪽 노란 선을 먹어야 돼.
네.
1번 화면 봐줘. 몇이야?
네. 거기 눈 뗐어요 형님. 메인도
하나 기다리고.
붙인다.
다시야. 끝났어.
나이스.
초밥집에도 있다 이거 아래. 그리고 수로 안에 들어갔어요. 3팀.
그러면 2번 포탑 좀.
아, 확인했어. 하나 뒤졌다. 11번.
여기 기절. 3번. 그리고 차 하나 더 갔어요 형님. 식생 때문에 안 보여요 지금.
여기 사이에도 있는 것 같은데 초록선.
3번에 있고.
나 원래 형이 쓰던 능선 올린다.
아, 1등에 있지?
네, 있어요. 1번에 있고 여기랑 이렇게 팀이에요. 초록선으로.
나 시동 끄고 붙여볼게.
네.
아, 그거 확인해줄게.
선우야 너가 여기 볼래? 나 저기 도와줄게 내가.
핑.
형 5탄 있어. 5탄 좀 버려놓고 가라.
4번 핑.
나 5탄 없어 얼마. 여기다 38 버려놓을게 나.
3명이다.
핑 찍어놨어 38.
하나 기절이야. 이거 1번에 하나고 4번에 셋이다. 이거 못할 듯?
확인.
오케이. 다시 뒤로 빼요.
그냥 오는 거만 봐야 돼, 일단은.
네.
아 바퀴가 터졌네 이거.
그 밑에 차 다시 한 대 나 끌고 오든가.
네.
일단 초밥 나오는 거 먼저 보자. 초밥 애들 뛰어나오려고 한다. 이거 팔려고 한다? 이거 끝다면서 1번.
응. 끝단 개피.
1 하나 나왔어, 선우야.
나 정확히 여기 있다.
그러니까 1번에 붙였어, 1번에.
정확히 3번에 있다 정확히.
우리 쪽 올리겠네 그러면?
아, 나 가격 안 좋아서. 아, 이거 눌러서 봐야겠다.
잠깐만. 차 끌고 가야겠다. 3번 나와 있고 다시 들어갔다.
하나 기절.
둘기절 살려봐.
저 손대는 중.
아.
물렸다 쟤네들.
한테 끝났고.
오른쪽 사운드 있어요 여기. 3번. 내 앞에. 여기. 일단 보이는 거 한 마리였거든요. 3번 쪽.
앞에, 형 앞단차도 하나 보이긴 해. 여기. 폭 있는 사람 있어?
저 하나 있습니다.
저 던질 거 연막 2개 끝.
디가 폭 정확히 1번에다 까봐. 포킹 잘해가지고.
1번이요, 정확히.
아, 정확히 1번이야, 정확히 1번. 길어. 니가 간 거야? 아니지?
네.
내가 갔어.
짧아, 이 씨발. 폭 존나 못 가네. 어, 뭐야. 폭 있다, 씨발, 차에. 뭐야.
연막 3번. 여기까지.
내가 깎게.
여기 나무 뒤에 있다 지금. 잠깐 보였어요.
하나 기절.
알았어.
왼쪽 팔값 보자.
네.
이거 나 하러 온다 이거.
둘 기절, 둘 기절. 왼쪽에 가서, 왼쪽 가서.
갈게요.
정확히 3번.
이거 왔어 1번.
하나 더.
하나 더 있다, 라스트.
엎드렸어, 특히.
알았어.
나이스.
나이스.
병딱 같은 팀원들, 씨발, 그냥. 폭 하나 제대로 못 가네, 그냥. 아, 근데 씨발, 팀 눌렀는데 차에 폭 두 개 들어가 있노.
<laughs>